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다이어트 얘기 더 하고 싶지 않다, 마지막 방송이면 좋겠다 그러면서 호르몬 하나만 알고 가십시다 그러면서 인슐린 이야기를 했는데요. 죄송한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laughs> 예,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연락이 왔어요. 왜 렙틴을 뺐느냐고. 예, 누구한테 연락이 왔냐고요? 예, 렙틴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자고 있는데 꿈에 왜 자기를 뺐느냐고 <laughs> 섭섭하다고. 자, 그래서 제가 한 말을 제 입으로 번복하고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 한 번 더, 호르몬 한 가지만 더 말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제 입으로 추석 연휴 시작할 때 한 말을 추석 연휴가 끝나기도 전에 번복을 하다니, 이게 무슨 정치인도 아니고, 내가 이 채널 다시는 오나 봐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용히 싫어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렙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입니다. 이 렙틴 호르몬은 비교적 최근에 발견된 호르몬이에요. 예, 물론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은 이미 여러 번 들어보셨죠. 환자혁명 책에서도 등장하는 호르몬입니다. 예, 지금 저는 항상 최신 정보를 제공합니다 하고 이렇게 자랑하는 거냐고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조금 산만하네요 오늘. 예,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렙틴 호르몬은 체중 증가를 억제하는 호르몬입니다. 예, 일단 아군이에요. 우리 편이에요. 어떻게 체중 증가를 억제하느냐? 이 식욕을 억제해서 음식에 먹는 양을 줄여주거나 아니면 우리 몸에 에너지 사용하는 양을 늘려줍니다. 굉장히 강력한 호르몬인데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바로 지방세포에서 만들어집니다. 지방, 이렇게 살이 찌는 걸 억제하는 호르몬이라면서 지방에서 만들어진다? 이게 좀 앞뒤가 안 맞는 느낌이 드시죠? 예, 근데 호르몬은 원래 신호잖아요. 호르몬이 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어려워하지 마세요. 호르몬은 그냥 신호예요. 혈관을 타고 전달되면서 이쪽 장기에서 저쪽 장기로, 아니면 장기에서 뇌로 이렇게 신호를 전달해 주는 게 호르몬이란 말이에요. 당연히 렙틴도 호르몬이니까 얘도 신호인데, 이 렙틴 호르몬은 지방세포가 우리 뇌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보내는 신호예요. 지금 얼마나 에너지가 필요한지, 얼마나 에너지가 남아도는지, 아니면 얼마나 살이 찌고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 지방세포의 의견을 전달하는 거죠. 중앙통제실에다가, 우리 뇌에다가. 그냥 우리 몸이 이제 완전 건강한 상태에서는 제 기능이 다 이렇게 잘 돌아갈 때는 살이 좀 찐다 싶으면은 이 지방세포가 이 렙틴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저기요, 여기 살이 너무 많은데요. 이게 에너지가 남아도는 것 같아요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뇌가 식욕을 좀 떨어뜨려서 덜 먹게 되고 필요 이상으로 이제 살이 찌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렙틴 호르몬이 식욕을 억제한다고 알려진 거예요. 그런데 이건 이제 이상적인 완벽한 상황일 때의 이야기고, 많은 분들이 렙틴 저항성이 있습니다. 네, 지난 방송에서 우리가 이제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렙틴도 똑같이 저항이 생길 수 있어요. 렙틴 저항성은 뭐냐? 인슐린 저항이랑 거의 똑같아요. 지방세포가 아무리 렙틴 호르몬을 많이 내보내도 우리 뇌가 들은 척도 안 하는 거예요. 아니, 못 듣는 거예요. 왜? 그 인슐린 저항도 인슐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을 무시하는 거잖아요. 발에 채이는 게 인슐린이다 보니까 개무시하는 <laughs> 거죠. 근데 저항성이라는 건 항상 이제 너무 많아서 생긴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렙틴도 마찬가지예요. 렙틴 저항성이 생겼다는 건 지방세포가 렙틴을 너무 많이 분비했다는 거고, 지방세포가 렙틴을 너무 많이 분비했다는 건 그만큼 살이 쪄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게 뇌가 알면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알면서 무시하면 못된 거죠. 우리 뇌가 그러는 게 아니라 이 렙틴 저항성 때문에 우리 뇌가 렙틴 호르몬을 못 알아채는 상태가 된 거예요. 지방세포는 열심히 렙틴을 내보내고 있는데 그 뇌 입장에선 아무런 신호가 안 오는 거예요. 이런 거죠. 저기 조선시대 지방에서 아무리 조정에다가 상소를 올려도 이 상소가 왕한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뭐라 그러겠어요? 야, 저 아래 동네 어떻게 된 거냐? 뭐 좀 먹고 살만해서 살이 좀 쪘으면은 이 렙틴 호르몬이 와야 되는데 영 소식이 없네. 가만히 있어봐. 지금 굶고 있나? 이게 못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뇌는 몸 전체를 위해서 나름대로 결단을 내리고 신호를 보내죠. 굶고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긴축 경제를 시행할 것이다. 칼로리 소모를 최대한 줄이고 식욕을 최대한 올려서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먹도록 하여라. 그리고 또 먹는 것들은 하나도 낭비하지 말고 기근이 올 때를 대비해서 최대한 비축하도록 하여라. 어디에? 뱃살에. 예. 그래서 우리 몸의 대사가 뚝 떨어지고 입맛은 올라가고 살은 찌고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왕이 잘못된 명령을 내린 꼴이 되는 거예요. 왕은 잘 해보려고 그런 건데 여기서 왕은 이제 우리 뇌죠. 예. 지난 방송에서 인슐린 저항이 해결돼야만 살을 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렙틴 저항도 해결이 되어야 살을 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숨 쉬실 필요 없어요. 숙제가 또 하나 늘어난 게 아니에요. 어차피 둘 다 같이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 다 해결을 못 보거나 둘 다 해결이 되거나 더블 다운이라 그러죠. 예, 말하고 보니까 도박 용어인데, 예, 기억하세요. 이 호르몬은 신호입니다. 신호를 키거나 끄는 게 쉬운 거예요. 이 스위치를 무시하고 대사나 칼로리에만 집중하면 힘이 드는 거예요. 처음에 렙틴이 식욕을 억제한다는 것이 이제 막 알려졌을 때 다이어트 효과가 좋을 것 같으니까 막 실험을 했단 말이에요. 주사로도 놔보고 먹여도 보고. 그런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 많이 줘봤자 인슐린 저항처럼 이 렙틴도 아, 이게 저항이 생기는구나, 그것만 알아냈을 뿐이에요. 오히려 많이 주니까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온 거죠. 렙틴 저항성이 생기는 바람에. 이 렙틴 수치는 병원에서 검사가 가능합니다. 병원에서 검사할 때 이제 기준은 12예요. 이 렙틴 수치가 12 이하여야지 건강하다고 판단을 하는데요. 이 모든 호르몬이 그렇듯이 너무 높아도 좋지 않고 너무 낮아도 좋지 않아요. 이 렙틴이 너무 낮으면 당연히 식욕이 올라가고 살이 찌죠. 거기다가 플러스 치매, 알츠하이머 위험이 올라간다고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반대로 렙틴 수치가 너무 높으면 이것도 똑같이 살이 쪄요. 렙틴 저항이 생길 정도로 이제 렙틴 수치가 높으면 렙틴이 부족한 것과 마찬가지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인슐린 저항이랑 똑같다 그랬잖아요. 한번 보세요. 일형 당뇨, 아예 처음부터 인슐린이 분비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대부분이 앓고 계시는 2형 당뇨는 인슐린 분비가 너무 과다해서 인슐린 저항이 생긴 건데, 결과는 1형 당뇨나 2형 당뇨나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그냥 당뇨병이라고요. 그러니까 렙틴도 똑같아요. 렙틴이 모자라면 식욕 억제에 어려움이 생기고, 렙틴이 너무 많아버리면 렙틴 저항성이 생겨서 이 렙틴이 모자랄 때랑 똑같은 상황, 식욕 억제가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렙틴 수치가 높으면요, 식욕 억제가 어렵고 살이 찌는 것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노화가 가속됩니다. 또 불임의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당뇨나 심장마비의 위험도 올라가요. 그리고 암 발병 위험이 올라간다는 그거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보고도 있고요. 근데 우리 이제 렙틴 수치를 올리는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수치가 올라가요. 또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가요. 얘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거예요. 그리고 렙틴이 갑상선하고 연관이 있는데, 이거는 되게 중요한, 인슐린 저항 있는 분들, 인슐린에 문제가 있는 분들 갑상선 문제 많죠. 어차피 다 같은, 이 렙틴도 다 연관성이 있어요. 갑상선 저하인 분들이 살찌는 건 알고 계시죠? 예, 근데 병원에서 딱 갑상선 저하라고 진단을 받지 않더라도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아직은 진단받기는 좀 모자라지만 기능이 저하됐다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내가 노력하는데도 살이 정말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은 렙틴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렙틴 수치가 12 이상으로 올라가면 그 갑상선 호르몬 중에 T3가 내려가고 reverse T3는 올라가요. 갑상선 호르몬이 T3랑 T4가 있는데 T3가 활성화된 호르몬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우리 몸에서 필요하고 활성화돼 있고 사용하는 호르몬인데 이 T3 수치가 내려간다고요. T3 활동이 떨어지면 살 빼기 어려운 거예요. 갑상선 저하인 분들은 신지로이드, 레보타이록신 약을 처방해서 먹는데 이 약은 T4예요. 먹고 나면은 이 약이 우리 몸에서 T3로 변환이 돼야만 되는데 이 변환이 일어나지 않으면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죠. 그러니까 렙틴 수치 너무 높은 분들은 이 신지로이드 약물을 사용하는데 주의가 필요하죠. 약효가 별로 안 듣게 되니까 약 용량만 계속 늘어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렙틴이 방해를 해서 그래요. T4랑 그 reverse T3가 우리 몸에서 정작 필요로 하는 T3로 이렇게 효율적으로 변환이 되는 것을 렙틴이 방해한다는 거예요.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그 변환하는데 도움이 주는 거는 요오드가 있죠. 그래서 레보타이록신 약 먹고 계신 분들도 요오드를 추가로 먹어주면 약 효과가 더 좋다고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인슐린 저항과 어차피 동시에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현대인들의 식단, 단 거 너무 많이 먹고 밀가루처럼 이렇게 정제된 가공된 곡물 탄수화물 이런 것들이 가공식품이 원인이 되니까 일단 식단을 바꾸셔야 돼요. 예, 탄수화물 절제하셔야 되고 아니면 아예 절식을 하셔야 되고 또 혈당 올리는 것들을 다 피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좋은 지방을 먹어주는 게 혈당을 내리는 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좋은 지방은 뭐 버터, 아보카도, 코코넛 오일처럼. 그리고 렙틴은 꼭 간헐적 단식까지 가지 않아도 이게 인슐린 저항보다 먼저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건강하게 하면 됩니다. 하지만 <laughs> 늘 그렇듯이 좋은 음식, 뭐 영양소 보충제 이런 걸 챙기는 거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분일 뿐이에요. 음식만 잘 먹고 있는데 다른 것들이 하나도 안 건강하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음식 챙겨 먹고 보충제 챙겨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수면과 스트레스라는 말이에요. 예, 스트레스. 그리고 거기다가 운동. 운동 부족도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갑상선과 관련된 방송이나 또 인슐린 저항, 대사증후군 관련된 방송을 전부 다 찾아서 들으시면요. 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퍼즐의 조각들이 <laughs> 맞춰지면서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환자혁명 책을 읽어보시면 술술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